예, 저희 약주는 쌀, 누룩, 물로만 빚은 술이고요. 어, 술을 빚으면 오랫동안 발효를 하게 되고요. 발효가 끝나면 맑은 술이 나오게 됩니다. 어, 그 술을 저희는 약주라고 부르고 그 약주를 증류를 하게 되면 증류식 소주가 되게 됩니다. 모월이 추구하는 것은 저희가 한자에서 보듯이 어머니와 달이라는 뜻으로 쓰였는데 어머니와 달은 차별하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어, 원주를 예전에 모월이라는 어, 이름으로 부른 적이 있는데 어머니와 달처럼 외지 사람을 어, 따뜻하게 품어주는 고장 원주를 그렇게 부른 적이 있어서 그 이름에서 따왔고요. 저희도 추구하는 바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원주의 까치의 전설이 있는 상원사 동종에서처럼 보은의 고장이기도 합니다. 원주가. 그래서 어, 그런 어떤 어, 보은을 생각하는, 그리고 어머니와 달처럼 차별 없는 그런 사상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좋은 술은 좋은 재료에서만 나오거든요. 어, 나쁜 재료로 좋은 술을 만들 수 없고, 좋은 재료 가지고서 어, 나쁜 술은 만들 수 있어도 나쁜 재료로 좋은 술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전통주라고 하면 두 가지입니다. 명인이나 장인이 빚은 술, 그리고 어, 저희처럼 지역 특산물, 농산물로 빚은 술을 전통주라고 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두 번째 지역 특산품, 지역 농산물로 빚은 술입니다. 저희 집에서 직접 농사 지은 쌀로 술을 빚고 있고요. 어, 그러면 저희가 신토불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가장 가까운 곳에서 오는 농산물로 빚은 음식이나 술은 음식이기 때문에 너무 멀리서 오거나 해도 좋지 않습니다. 예, 저희가 가장 가까운 곳에서 나는 재료로 빚은 술, 어, 그게 전통주의 장점이기도 합니다. 아, 지역에서 지역 농산물로 빚은 술, 그리고 그런 술을 사랑해 줌으로써 지역 농민과 상생할 수 있는 그런 아, 술로 이제 술 문화가 좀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소주, 맥주를 마시면 우리 뭐 농민, 지역 농민에게는 아무런 도움이 안 됩니다. 사실 술이라는 것은 모든 술은 농산물, 식물에서 나오기 때문에 술을 한 잔 먹을 때마다 우리 지역 농민들이 어떤 도움이 돼야 되는데, 우리나라의 술은 사실 구십 퍼센트 이상 외국산이기 때문에 우리가 소주 한 잔 먹으면 다른 나라의 농민이, 또 위스키나 맥주를 먹으면 미국이나 아일랜, 아일랜드 이런 농민들이 웃, 웃습니다. 우리 농민들이 웃을 수 있게 우리 전통주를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통주 뭘 많이 사랑해 주세요.